네, 저는 전쟁 피난민에게 희망을 주는 업무 주거 복합시설 GAZA Residential Complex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중동 이스라엘 가자지구 이천이십삼 년부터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금자리와 일터를 잃었습니다. 저는 이곳에 다시 주거와 업무 복합시설을 제공해주고자 합니다. 기후 분석입니다. 평균 기온 이십 도, 겨울에는 십 도, 여름에는 삼십 도 정도이며 상대습도는 육십오 도로 조금 습합니다. 연간 일사량은 한국의 일 점 구 배 정도 됩니다. 습공기 선도를 보시면 쾌적 구간은 약 십 퍼센트, 겨울철에는 일사량을 유입하는 패시브 전략으로 삼십 퍼센트를, 여름철에는 매스의 냉방 부하를 감소시키며 태양광 발전이 되도록 하는 액티브 전략으로 오십 퍼센트를 쾌적 구간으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 직대일사가 가장 많이 영향을 미치는 곳은 정남향에서 서쪽 십사 도, 고도 육십 도 정도가 됐으며 연평균 풍향, 풍량은 평균 사 점 팔 미터 퍼 세크의 산들바람이 서풍으로 불어옵니다. 대상지로 가보겠습니다. 배치상에서는 주변 주거, 녹지, 학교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외부 공간을 구성하고자 했고, 단면상에서는 처음부터 사이트 북측에도 빛이 들어오도록 경사진 매스를 구상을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총 세 개의 alt, 첫 번째는 기준이 되는 판상형 매스가 나왔고, 두 번째는 외부 공간의 연결을 우선으로 한 매스, 세 번째는 이 경사를 통해서 빛의 유입을 전부 주고 외부 공간도 고려된 매스가 도출되었습니다. 외부 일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지 alt에 있는 매스로 인해 운동장에 미치는 영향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인접도로와 사이트 내 외부 공간을 보시면 파란색으로 Alt 일 번, 이 번은 거의 일사가 닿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Alt 삼 번이 네 시간 정도의 일사가 들어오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매스에 미치는 일사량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Alt 일 번을 기준으로 했을 때 Alt 일, 삼 번이 냉방 부하가 적었고 이 번은 좀 높았습니다. 그래서 외부 공간도 되는 Alt 삼 번을 제 매스로 선정을 했습니다. 태양광 발전을 하려면 겨울에도 일사량이 많이 미치는 곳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십이월 달에도 일사량이 많이 미치는 곳을 분석을 했고, 이 남쪽 면 전면 부분이 일사량이 많아서 그곳에 브이아이피브이 louver를 이용해서 내부 환경 에너지 생산을 하고자 했습니다. 네, 입면에서 브이아이피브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태양광 법선은 약간 정남에서 조금 틀어져 있고요. 그렇게 했을 때 정남으로 했을 때 가장 단위 면적당 발전량이 높은 곳은 삼십 도 정도의 각도가 되면은 최대 발전량이 구십구 점 이육 퍼센트 정도로 충분히 높은 수준의 발전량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총 연간 사 인 기준 이백이십 가구가 사용할 수 있는 양이 됐고 효율은 이십일 점 오 퍼센트로 계산했습니다. 어, louver 진행을 했는데 제가 가장 주안점을 둔 것은 물량 대비 효율이었습니다. louver의 길이, 깊이, 그리고 간격, 각도를 조절한 수평 louver를 분석을 해봤는데요. louver가 많다고 해서 효율적이냐? 그건 아니었습니다. 가장 효율적인 Alt 세 가지를 뽑았고 그 중에서도 실내 환경이 가장 일정했던 Alt 일 번을 채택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면의 구조입니다. 입면 프레임에서 받는 응력이 있었습니다. 그 지점을 줄이기 위해서 이 간격을 좁게 형성을 했고 구조적으로 안정적인 입면을 구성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브이아이피브이 유닛을 일사와 조망을 고려해서 분석해 봤을 때 빨간색 남측면에는 브이아이피브이 유닛을, 서측 호수면에는 커튼월을 통해서 일사 유입과 태양광 발전 효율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나머지 친환경 계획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접 건물의 빛을 가리지 않고 도로 반사면도 루버와 수목 차폐를 통해서 해결했습니다. 매스를 따라서 흐르는 산들 바람으로 쾌적한 내부 환경을 조성했고요. 칠십 점 일 퍼센트의 호수 조망이 가능하며 조망이 되지 않는 곳도 외부 녹지view로 충분한 조망을 조성했습니다. 효율적인 태양광 에너지 발전으로 늦은 시간에도 언제 어디서든 커뮤니티를 형성 가능하고요. 일정한 환경의 내부와 반복 패턴의 입면으로 전쟁 후유증이 남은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쟁을 겪은 모든 사람에게 빛을 주는, 즉 희망을 주는 그런 주거 업무 복합 시설 만들어서 가자지구, GAZA Residential Complex가 그곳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도록 계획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